땅콩새싹이라는 신소재에서 기능성 물질을 찾아낸 바이오벤처기업 나눔바이오가 근감소증 예방부터 항산화 화장품까지 연이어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땅콩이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는 어떤 견과류에 대한 기능성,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추다가 제가 땅콩 새싹이라는 어떤 제품에 대해 주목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그럼 과연 땅콩과 땅콩 새싹은 어떻게 틀릴 것인가, 거기에 주목하다가 땅콩 새싹에서 어떤 소재나 이런 것들이 나오지 않을까, 거기에 이제 주목을 하게 되다 보니까 기능성 소재를 땅콩 새싹에 찾아내자, 여기에 이렇게 이제 접근하게 된 거죠.
나눔바이오 관계자는 인터뷰에서 기존 견과류의 효능을 넘어 땅콩이 발아하는 과정에서 생성되는 생리활성 물질에 주목해 연구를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나눔바이오는 땅콩새싹 발아 5일차에서 이소루신, 발린 등 근기능 유지에 중요한 아미노산을 추출하고 있으며 이 성분이 근감소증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실험 결과를 확보한 상태입니다. 해당 연구는 중소벤처기업부 국가과제로 선정되어 오는 2027년까지 건강기능식품으로 제품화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5일차를 키우면서 거기서 그 기능 성분을 한번 추출을 해봤어요. 네, 그 기능 성분 중에 이소루신이라든지 발린이라든지 물질들이 나오는데 이것이 근감소를 막아주는 기능을 하는 소재라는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걸 통해서 이제 근감소증 관련된 시제품을 개발하고 본제품을 생산할 계획입니다. 현재 2027년까지 이 과제가 진행이 되게 돼 있고요.
뿐만 아니라 발아 2일차의 땅콩새싹에서는 항산화, 미백, 보습, 주름 개선 기능을 가진 소재도 발견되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개발한 화장품 소재는 세계 화장품 성분사전 ICID에 한국 최초로 등록되었으며 대한화장품협회에도 공식 등재를 마쳤습니다.
새싹 땅콩을 발아시키면 2일차, 3일차, 4일차 이렇게 커가거든요. 근데 2일차에서 저희들이 찾아낸 또 물질이 있습니다. 그 물질이 항산화, 주름 미백, 그 다음에 보습 관련된 그 기능성 소재인데, 그걸 통해서 저희들이 ICID라는 그 세계 화장품 성분 사전에 우리나라 최초로 등록이 돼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등록됨으로 인해서 국내 대한화장품협회 소재로도 등록이 완료됐습니다. 네.
현재는 항산화 앰플과 크림 두 종류가 출시되었으며 하반기에는 보습 기능을 강화한 스킨 로션이 추가 출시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모든 제품은 식약처 고시 기능성 원료만을 사용하고 있으며 나눔바이오가 자체 개발한 단일 소재 기반이라는 점에서 차별성을 갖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나눔바이오는 지역 기반 R&D 체계에서도 성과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순천대, 전남대, 동신대 등과 공동 연구를 이어가며 기능성 검증과 소재 특허 확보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순천만국 가정원 특화 상품으로 개발한 휴대용 발효차 티백도 출시했습니다.
해당 제품은 차 추출기 기능을 병뚜껑에 내장한 독창적 디자인으로 디자인 특허도 취득한 상태입니다. 이외에도 나눔바이오는 바이오 융복합 기술을 기반으로 한 귀촌형 스마트팜 단지 조성 계획도 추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지역 정착형 산업 모델을 구축해 기능성 작물 재배부터 제품 생산까지 전 과정을 농촌과 연계하겠다는 전략입니다.
지역 소멸, 지방 소멸이 많이 심각화되고 있고 귀촌 인구들을 자꾸 늘려야 되는 입장인데 귀촌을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그 기반이 돼 있어야 되는데 그 기반이 돼 있지 않기 때문에 그 기반을 저희들이 개발한 기능성 소재를 통한 제품화로 기반을 다지고 귀촌하게 만들어서 그 위치에서 귀촌 단지가 활성화되는 그런 어떤 골을 가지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그는 기능성 소재 개발과 스마트팜이라는 투트랙 전략을 통해 농촌 소득 안정화와 지방 연구 생태계 조성에 기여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